경기도 판교 호텔 추천 알아보고 계시죠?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객실이 쾌적하고 교통이 편리하며 서비스가 좋은 호텔 없나? 라는 고민을 갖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점이 8.5점 이상이고 가격은 25만원 미만의 호텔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탑3 더블트리 바이 힐튼 서울 판교. 2023년에 새로 지어졌으며 탁 트인 view가 아름다운 모던한 5성급 호텔. Executive 및 스위트 객실 이용 시 조식 all day offering, evening 칵테일 서비스 제공. 반려견 동반 가능 객실이 있음. 호텔 최상층에서 판교 스카이라인을 감상할 수 있는 레스토랑 바가 있음. 실내 골프 연습장, 사우나, 스파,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등의 부대시설이 있음. 정자역에서 버스로 10분 거리. 호텔 평점은 8.6점. 가격은 15만 3천원부터. 탑2 그래비티 서울 판교 오토그래프 컬렉션. 도심 속 휴양을 즐길 수 있는 감각적이고 현대적인 4성급 호텔. 체크아웃 12시까지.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등의 부대시설이 있음. 뷔페 레스토랑, 유러피안 스타일의 라운지바가 있음. 5월 중 조선 델리와 부스트 오픈 예정. 현대백화점 도보 2분, 아브뉴프랑 도보 11분 거리. 판교역에서 도보 3분 거리. 호텔 평점 8.8점. 가격은 20만원부터. 탑1 나인트리 프리미어 호텔 서울 판교. 2021년에 지어진 침구와 룸 컨디션이 훌륭하며 가성비 좋은 4성급 호텔. 아이 동반 가족여행객, 출장 여행객에게 좋은 호텔. 셀프 락커 룸 서비스, 코인 세탁실이 있음. 9가지 종류의 시그니처 베개 무료 대여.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등의 부대시설이 있음. 파미어스몰과 연결되어 있음. 푸드코트, 키즈카페, 영화관 등이 있음. 판교역에서 버스로 15분 거리. 호텔 평점은 8.8점. 가격은 10만 3천원부터. 호텔 최저가 링크는 아래 댓글에 정리해놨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행일등석이었습니다.